많이 먹어. 저 봐봐. 두부도 풀 뜯어 먹지? 얘도 풀 뜯어 먹는 거 봐. 빨리 가자. 풀 좀 먹고요. 몸 건강 회복시킬게요. 맞아요. 기다려요. <laughs> 여기도 많네요. 여기도 있네요. <laughs> 됐다. 가자. 이제 슬슬 가보자. 이제 그만 먹고 가보자. 이제 슬슬 가보자. 이제 가보자. 빨리 얼른. 그렇지. 엄마 시내 가야 돼. 이따가. 우리 큰언니가 아프거든? 그래갖고 거기 갔다 오려고. 얘네 산책시키고. 시내.
시내 왜요?
우리 큰언니가 아파.
왜요?
우리 큰이모가 많이 아파. 제일 위에 언니가 아파.
왜 아파요?
간암 말기 4. 치료를 잘하면은 낫을 거야. 햇빛이 너무 쨍쨍쨍쨍 뜨네. 그래서 더워가지고 캐캐캐캐 거리네. 자, 앞으로 걸어가. 자, 빨리 걸어가. 자, 가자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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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 가네. 애기도 잘 가고 다 잘 가네.
아, 깜짝아. 근데 아까 여기서 강아지 소리요.
<laughs> 요? 쟤는 제가 산책을 못하니까.